응?
일로와.
응? 엄마한테 가보세요, 우리 철이. 응? <laughs> 응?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이뻐라.
이리 나와보세요.
손 쳐봐. 손 쳐봐, 한번.
<laughs>
<laughs>
냄새 맡느라고. <laughs> 오, 이제 나올 거야? 어, 나올 거야? 어?
철아, 이리와.
이리 나와보세요.
얘 털 세우는데?
긴장 중.
둘 다 너무 좋은데? 헐, 눈빛이 왜 그래? 이뻐라.
아이고.
우리 뽀송이도 순둥한데.
어머나, 첫째도 순둥이고 둘째도 순둥이네, 이제.
예.
아이고, 품에 쏙 안겼네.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순둥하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요.
탐색해봐. 탐색해봐.
<laughs>
어디야?
응? 어이구, 세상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해줘.
<laughs> 응?
우리 뽀송이도 좀 날씬해.
잘 있어? 응?
치즈.
우리 치즈. 잘 있어. 또 보러 올게. <laughs> 형아랑 잘 지내. 응? 뽀송이 형아랑 잘 지내자. 응? 아이고, 이뻐.
치즈야.
<laughs> 아이고.
인사하러 나오는 거야?
그니까요. 인사도 잘해요. <laughs> 응?
치즈.
치즈야. 뽀송아. 둘이 같이 있었네. 우리 뽀송이. 치즈. 치즈야.
우리 치즈 잘 있었어? 이거 오랜만이다. 우리 치즈. 오, 왔어. 아구 왔어. 아구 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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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냄새 맡아보는 거야? 치즈야. 냄새 알아보겠어요, 우리 치즈. 응? 아이고, 세상에. 안 도망가고 가까이 오네, 우리 치즈. 아이고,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리 치즈야. 우리 치즈야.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치즈. 뽀송이 형아랑 같이 잘 있었어요. 그 냄새 맡는 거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우리 치즈. 만난 거 줄게, 만난 거 줄게, 우리 치즈야. 아이고, 세상에. 우리 몇 년 만에 만나는데 이렇게 알아보네, 우리 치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치즈 너무 잘 먹네. 아이고, 맛있어요, 우리 치즈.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응, 어여 먹어. 우리 뽀송이 트림 먹어요. 뽀송아. 응? 우리 뽀송이 트림 먹자. 응? 이렇게. 응, 맛있게 먹어, 우리 뽀송이. 응, 어여 먹어. 응, 어여 먹어, 우리 뽀송이. 응, 뽀송아, 어여 먹어. 어여 먹어, 우리 뽀송이. <laughs> 뽀송아, 어서 먹어라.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뽀송이. 어여 먹어. 다 먹어치우셨네. 우리 치즈 다 먹었어. 아이고, 잘했어.
<laughs> 우리 치즈 다 먹었어요. 우리 치즈 아주 건강해졌네. 자, 밥도 잘 먹고. 치즈야. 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응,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기억하겠어요? 기억하겠어요. 우리 치즈, 우리 치즈. 아이고, 이뻐. 응, 오고고고고고고. 내 품으로 왔어요. 우리 치즈. 치즈야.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기억하는 거야, 우리 치즈. 이렇게 오랜만에 봤는데도 기억하는 거야, 우리 치즈야. 응? <laughs> 아이고, 이뻐. 우리 치즈. 응? 건강하게 잘 지내서 너무 좋다, 우리 치즈. 응? 아유, 어떡해. 세상에. 어떡해. <laughs> 아이고. 음. 음. <laughs> 아우, 세상에 비벼요, 비벼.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우리 치즈. 우리 치즈. 음. <laughs> 뽀송아, 뽀송아, 우리 치즈랑 잘 지내줘서 고마워. 우리 뽀송이. 뽀송아. 아이고, 이뻐라, 우리 뽀송이. <laughs> 우리 치즈. 우리 치즈야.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애기 많은 치즈야. 우리 치즈. 응? 우리 치즈. <laughs> 응? <laughs> 우리 치즈. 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치즈. 아이고 좋아. 아이고 세상에, 오랜만에 봤는데 이렇게 알아보네. <laughs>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세상에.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유. <laughs> 아이고 세상에. <laughs> 우리 치즈. <laughs> 우리 치즈. 아우 너무 예뻐졌다 우리 치즈. 너무 예뻐졌어 우리 치즈. 뽀송아, 뽀송아, 우리 뽀송이. <laughs> 야, 내일 또 올게. 응? 우리 치즈 잘 있어. 내일 올게, 내일 볼게, 우리 치즈야. 잘 있어, 우리 치즈. 내일 봐. 응, 응. <laughs> 응, 내일 보자, 내일 보자. 응, 내일 보자. 우리 치즈.
뽀송아, 뽀송이 여기 있었네. 우리 뽀송이. 뽀송아, 잘 있었어? 어구, 어이구, 바로 달려왔어. <laughs> 우리 치즈 바로 달려왔어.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치즈야, 잘 있었어? 우리 치즈. <laughs> 아유, 아이고 이뻐. 우리 치즈 맛난 거 먹자. 맛난 거 먹자 우리 치즈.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치즈. <laughs> 우리 치즈. 아이고 맛있게 먹네 우리 치즈. 아이고 맛있어요. 응, 아유 먹어, 아유 먹어. 잘 먹어서 예쁘다. 아, 너무 예쁘게 해놓으셨네. 우리 뽀송이 여기 있어요. 뽀송아. 오구 이뻐라. <laughs> 우리 뽀송이도 트립 먹자. 뽀송아, 트립 먹자. 세상에, 어머, 꽃처럼 이렇게 예쁜 애들도 있네. 어머, 꽃 같아 얘는. 어우, 예쁘다. 이렇게 솜씨가 좋으세요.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집사님 손길이 아주 정성이 대단하세요. 얘들아, 우리 뽀송이. <laughs> 응, 응, 우리 치즈. <laughs> 아유, 아이고, 치즈야. 아이고, 이렇게 잘 지내고 있었어요. 음. <laughs> 응? 응? <laughs> 아이고.